네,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샤인 어웨이. 안녕하세요, 판타지보이즈입니다. Bandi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오늘 뭐 하려고 모였죠?
마피아 게임!
그렇죠, 그렇죠. 모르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저희가 이제 설날 맞이 마피아 게임을 저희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룰 설명을 일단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마피아는 세 명, 의사 한 명, one police, 그리고 나머지 분들은 시민이십니다. 밤이 될 때마다 마피아는 한 명씩 골라서 누구를 죽일지 선정하시면 되고요. 경찰은 밤마다 한 명씩 검사를 해서 그 사람 마피아인지 아니면은 마피아가 아닌지, 의사인지 경찰인지는 안 알려드려요. 그리고 의사는 밤마다 한 명씩을 살릴 수 있습니다. 마피아들은 제가 밤에 주는 미션이 있을 거예요. 이게 밤이 지날 때마다 미션의 강도가 세죠. 예를 들어 막 저를 보고 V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볼하트를 한다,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제가 미션을 드릴 건데, 제스처.
제스처.
이 마피아가 낮 동안에 이 제스처를 하지 못한다 그러면 저 마피아에 대한 힌트를 드릴 겁니다.
아.
마피아는 탈색모다 이런 식으로.
Oh my god.
그러니까 마피아분들은 미션에 성실히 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마피아가 미션을 성공하면 마피아가 미션을 성, 전원 성공했습니다. 몇 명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시민들은 그걸 보고 또 유추할 수 있겠죠.
아.
이런 느낌입니다. 마피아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 브레이크를 주죠. 마피아들은 고개를 들어 서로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뭐야?
경찰을 고르겠습니다. 이제 의사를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낮이 밝았습니다. 첫날 밤은 마피아의 미션이 없습니다. 그럼 자기소개해 주세요.
너부터 시작할래?
아. 안녕하세요. 저는 판타지보이즈의 마스터키입니다. 시민입니다.
마스터키? 마시로 시작하시네요.
아. 어?
아. 마스터키.
마스터키, 마피아 마스터키.
아.
전설의 마스터키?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마피아입니다.
아, 빨리 투표, 빨리 지금.
노래방에서 노래 부르다가 여기가 마피아 게임 한다 해서 끌려온 선량한 시민입니다.
말을 잘 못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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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외국 외국 사람이에요.
아, 외국 분이세요?
그 약간 아메리칸 느낌.
아메리칸.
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판타지보이즈 막내 케이든입니다. 시, 시민입니다.
시민이에요. 얼굴이 보면 또 엄청 착해 시민이잖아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통 사람입니다. 시민입니다.
굉장히 마피아예요.
시민입니다.
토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들고 얘기해주세요. 네, 아무도 없으신가요?
있잖아요. 네. 여러분들 필요한 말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일단 죽인 거 아시죠?
내가 반대로 생각해. 일단 한빙 투표해야 돼.
저를 왜 그래요?
이거 반대로 하면
좀 더 몰아간다.
아니, 아니, 마피아를 하시잖아요.
말씀해주세요. 바로
본인.
그걸 믿으세요?
믿으세요?
한번 믿어보려고요.
아니, 어.
형, 믿음이 많은 사람.
아니, 나는 진짜 나 사람 잘 믿거든. 그래서 혹시 아니면 뭐 가셔도 되고. 근데 마피아라니까 뭐.
사실 첫날 밤은 마피아에 대한 힌트도 없고 조용히 넘어가는 게
갈까요?
자, 일단 근데 한 번에 발언을 딱 한번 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좋습니다.
저는 사실 마피아가 아닙니다.
이것도 믿으시나요?
아, 이상하잖아요.
아!
사람을 믿는다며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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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들, 저는 마피아 게임을 정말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험한 겁니다.
어...
마피아가 아닌 사람이 마피아라고 했을 때 마피아들의 반응이 어떨 것 같습니까?
시험을 안 가는 것 같은데.
시민들은 마피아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마피아라고 했을 때 그냥 아, 제가 마피아인가?
오.
할 수 있죠. 하지만 진짜 마피아들이 갑자기 제가 마피아라고 했을 때,
어? 어? 누가 있었어?
근데 의심 가는 사람을 두 명 체크하긴 했습니다.
누가 있었어? 봤어? 오케이!
오.
얘 경찰이네!
두 명 체크하긴 했습니다.
야, 벌써 조사했어?
아, 벌써 조사했죠.
어, 잘하는데?
제가 봤을 때 의심 가는 것은 막내 중에 형태와 주변.
오. 오.
오!
나
게임 끝! 임성민!
왜, 왜?
좋다.
아, 똑똑한데?
성민 씨의
아니야.
와, 진짜 똑똑해요.
와우! 성민 씨의 발언 잘 들었고요.
저는 웃었습니다. 그냥 웃었어요.
그래서 너가 마피아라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웃었다.
내가 마피아야? 아, 내가 마피아.
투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좋아요.
네?
마피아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투표 왜 해요?
어, 첫날은 없어요.
첫날에 미션이 없어요.
어, 근데 안 죽였는데, 잘못, 잘못 안 했는데.
그냥 발언으로.
아, 잘못 안 했으면 투표를 하지 말까요, 그러면?
네. 마피아, 마피아 죄 없잖아요.
그러면 너무 착해요.
어, 그렇네. 안 했네.
어, 마피아 아직.
아무것도 안 했네.
네, 마피아 아니잖아.
마피아가 착하긴 해요.
그치?
얘 마피아 아무도 안 했어요. <laughs> 잠깐만요!
발언하세요.
탐정 비니비니가 출동하겠습니다. 자, 당신 왜 잘못을 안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마피아가?
발언하시죠.
뭐, 마피아가 뭐 했습니까, 그럼?
마피아는 지금 우리 사이에 숨어서 이간질하고 있습니다. 아주 악독한 마피아 세 명입니다.
그럼 한빈이 형인데?
예?
어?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럼 한빈이 형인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오케이. 악독한 한빛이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첫날 밤은 투표 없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누가 죽이고 보자. 내가 봤을 때 날 것 같거든?
나
자, 그러면 두 번째 밤이 되었습니다.
나 살려라.
모두 눈을 감고 고개를 숙여주시기 바랍니다. 마피아 세 명은 자리에서 일어나 고개를 슬그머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빈이 안 살린다.
자인하지 마라, 나 살려라.
나, 나 의사인데 한빈이 형은 안 살린다.
자, 마피아들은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나 진짜 의사인데 한빈이 형은 살린다.
진짜 살려.
나 진짜 한빈이 형은 진짜 안 살린다. 나 진짜 한빈이 형은 안 살린다.
진짜 살려. 뭔지 모르겠.
낮에는 미션이 있습니다. 저를 보고 경찰은 고개를 들어 누구를 조사할 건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
어? 들어.
아니, 그래.
끝난 줄 알았어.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릴 사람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나.
낮이 밝았습니다.
아.
나, 나, 나지.
죽는 사람
내가 죽었다, 내가 봤을 때.
죽은 사람 있어?
나야, 나.
형이요? 있어요?
나겠지.
있어요?
없을 수도 있잖아.
아니야, 나야, 나야.
누구예요?
오지 마!
갑자기 어, 아니에요.
오지 마!
갑자기 뜬금없이 좀
아니 갑자기.
오!
케이다?
오!
나?
선량한 시민
오지 마세요.
나?
이미 길을 걸어가다
한빈이 형?
어?
나랑
나 살려고 했잖아.
한빈이 형 의사야?
악독한 마피아의
나잖아.
근데 형 맞아.
어?
나 뭐야? 깜짝이야.
네?
뭐야?
얘 마피아 아니에요, 그럼?
형 뭐 했는데? 내가 깜짝이야 뭐 했어?
나 근데 우석이 형을 살짝 의심하고 있었는데?
우리 마피아를 변호하셨던 우리 우석군은 우석군 이제 발언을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아, 그렇죠. 아니 뭐 혹시 몰라요. 마피아 사이에서 이제 내분이 일어나가지고.
그치.
바이바이.
내가 확인해 볼 거야, 편집하면서.
마피아 되게 냉정한 거야.
우석이 형 바이바이.
그래서 토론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잠깐만. 다, 다 가만히 있어. 다 가만히 있어! 나 경찰이야, 가만히 있어.
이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어어어! 김계란 움직이지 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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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뻔한 거 아니야? 일단 김계란. 아니!
한민 씨의 막무가내 춤에
오케이. 악보가 완성됐다.
오케이!
악보가 완성됐다, 여러분들.
이기로 가보자!
둘째 날부터는 미션제였으니까.
예, 네, 그니까요.
방금 저는 한빈이 형이 열심히 토론을 하는 동안 저는 한빈이 형을 보지 않았어요.
어. 그렇지. 누구야?
사람들의 반응을 보고 있었단 말이죠.
그렇지, 우리 성민이!
근데 정확히 제가 두 명, 단 두 명이 자꾸 한빈이 형을 봤다가 인성을 봤다가 누나를 왔다 갔다 하며 가는데 사람들 함께 있는 우리 두 명이 지금 딱 반응을 보니까 아 저의 속으로는 한빈이랑 그래서 한 명이 마피아고 왠지 형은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인성을 봤다가. 뭐야? 뭐야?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카루 형이나 케이나 중에 경찰이 있고요. 네, 저는 의사입니다.
근데 의사 지금 말해도 돼, 괜찮아. 아, 아 미안.
이게 진짜 아닌지 모르겠지.
아, 재밌어?
너무 재밌다. 어, 나 카메라 보면 너무 재밌어.
나 미치겠어, 막. 근데 카루 왜 자꾸 날 보고 웃어? 나 좋아해? 아, 그래?
자, 말씀드린 순간 마피아 한 분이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환상이 아, 어? 어? 손 혼자 왜, 뭐, 뭐, 뭐예요? 뭐야? 뭐?
왜?
왜 따라해?
그래야 가자!
둘이 뭐 했어요?
마피아가 미션을 성공했다 했을 때 제가 열심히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집중 안 했어요?
저에게서 시선을 뗀 사람이 딱 한 명, 우리 규래.
아니 저는
그래야?
저에게서 시선을 뗀 민성을 유일한 사람.
아니 근데 진짜 진짜 억울한 게 뭐냐면은 성민이 형이 링치 형이랑 카리 형이라고 했을 때 그래가지고 링치 형이랑 카리 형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진짜로. 아, 전 진짜 이러고 그냥 이러고만 보고 있었는데.
근데
자, 그러면 이제 마피아로 지금 의심되고 있는 링치 씨와 카린 씨.
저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성민이가 의, 의심할 것 같아요. 더 의심해.
아,
아니 왜냐면 자꾸 뭔가 반응 짜는 게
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어, 팔을 흔드는 게.
제가 좀 카이랑 반대로 생각해요. 카이가 마피아가 생각하고.
오!
어?
오!
아! 갈라진다.
벌써
자르게.
왜? 벌써
아, 왠, 아 잠깐만 왠지 모르겠었는데 근데 일단
벌써 꼬리 자르기야? 자, 말씀드린 순간 두 번째 마피아가 미션을 성공했습니다.
어, 잠깐만, 대술. 너무 예리한데?
일단 첫 번째 죽이는 사람 우석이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여기에요.
우석이 아, 우석이를 제일 먼저 죽이고 싶은 사람은 카리카루 그래 중에 있다.
여기 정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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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지 몰라.
이유가
제일 멀어서.
아, 멀리
저희,
제일 멀어요.
멀어다.
저기까지 보기 귀찮으니까.
너무 멀어서 보기가 좀 이렇게 힘들어지잖아요.
근데 심리적으로 뭔가 멀리 있는 사람을 지목할 것 같긴 해.
보내도 힘들어지잖아요.
논리적인 링치 씨의 결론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 진짜 의심되는 게 카리 형이랑 린치 형 그리고 규래인데 저는 일단 규래는 백 퍼센트예요.
나도 나도.
자, 그러면은 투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할까요? 오케이, 투표 진행합시다. 해보세요. 뭐, 이거
아니 근데 카로는 뭐 발언하고 싶은 거 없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건 그냥 마피아인데?
내 생각에 아니야, 카루 형은 경찰인 것 같아요.
딱히 없다고 합니다.
말을 아끼는 거예요.
저복장으로? 아니, 뭐 잠입수사야?
<laughs> 그러니까 사복 경찰분들.
그러니까
아,
그러면 이제 토론 여기까지 하고 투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규례를 투표하실 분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도구나.
아니, 그,
하나, 둘, 세 표. 카루가 마피아 없습니다. 카리가 마피아 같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한 표. 링치가 마피아 같다 없습니다.
왜 그래?
케이단이 마피아 같다 없습니다. 현태가 마피아 같다 없습니다. 한빈이 마피아 같다 없습니다.
없지.
한 표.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아니, 아니,
아, 바꿨어요.
아니 뭐야?
어, 선생님, 어, 선생님, 예.
바로 바로 가세요. 바로 손안에.
네, 하나는 아,
아니, 이건, 이건 사실을 심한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죠, 아니죠.
알죠?
너도 추가?
아, 저도
두 표라고 합니다.
그냥 저기
<laughs> 성민이가 마피아 같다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한 표. 마피아 한 분이 아직 미션 성공을 못 하셨기 때문에 마피아에 대한 힌트.
아이고.
이게, 이게 보통 그 투표하기 전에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마피아는 전부 검은 머리를 하고 있어요. 규래 씨 일단 최후의 반론.
반론 시간 단축하기.
아, 그러게 있구나.
저 같은 경우는 아니 아니요.
들을 필요도 없어요.
반론 중에는 조용히 해주시길.
저 같은 경우는 어쩌면 여러분들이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왜?
<laughs>
왜일까?
근데 만약 여기서 안 죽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서 직업을 말하기가 조금
마피아라고 당당히 말해.
아, 마피아니까 말하기 힘들구나.
네, 여기까지.
아 근데 진짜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전원 찬성으로 마피아 규래 씨가
아! 완벽한 선택!
살아남았습니다.
완벽한 와,
아니 조금 잘랐어. 미션도 안 했는데.
야, 근데 너 잘하고 죽였어.
와 진짜 진짜 잘한다.
심지어 규래는 미션을 제일 먼저 성공했어.
아니 왜 이렇게
오, 제가 성공했어요.
그래.
어, 너가 제일 먼저 한다. 그걸 나중에.
내가 뭐 애들 봤다니까 뭐 하는 거.
자, 세 번째 밤이 왔습니다.
야,
마피아가 고개를 들어주세요.
한, 반 정도 누르셨죠? 반 정도 이게 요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자, 죽일 사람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이게 요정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미션은 그러면 경찰은 눈을 떠서 조사할 사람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살려주세요. 의사 저 살려주세요. 지금 막.
자, 의사는 고개를 들어 살릴 사람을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뭐라 뭐라?
자, 낮이 밝았습니다. 이번 밤에는 찬란한 시민을 쐈지만 의사가 살렸습니다.
나라니까.
마저 토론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 의사들 자야겠습니다. <laughs> 진짜 자야겠습니다. 확률적으로 저랑 이카리 형 중에서 하는 게 맞았던 게 검은 머리가 마피아다고 나왔지 않습니까?
아, 확정
그러면 확정 시민 중에 한 명을 없애고 시작하는 게 맞다. 근데 그 중에서 지금 게임의 판도를 가장 많이 엄청 힘들고 있는 게 저기 때문에 날 죽이지 않아. 그럼 나를 살려야겠다.
네, 치졸한 변명 잘 들었고요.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면 다 그냥 걸리는 거다 이제. 오! 이거는 뭐예요? 사람을 놀려요. 한 명을 자꾸 경찰 발표하면
그럼 경찰.
오!
자, 그럼 누굴 조사하셨죠?
첫 번째 성민이.
진짜 조사하셨네.
아니, 너무 많아.
아니,
일단 받고 두 번째는 민지.
마, 맞아요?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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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그거다. 나오지?
나, 나
막내 세 명.
아, 설마 막내 세 명? 아!
아, 사회자 뭐야?
아니, 어떻게 막내? 아, 그것도
막내 세 명 진짜네요?
너무하네.
그럼 일단 현대 보내드릴까요?
현태 갈까요? 빠르게 가시죠, 현태로.
빠르게!
자, 투표하시죠.
네, 지금 저희 또 우석이 지금 아무것도 못 세우고 앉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다음 게임.
자, 현재를 두고 투표하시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깔끔하게 죽여주세요.
이러면은 게임 종료 게임만 합니다. 마피아는 막내 세 명이 마피아.
아,
아, 너무 못해, 너네.
아니, 아니, 비밀가 진짜 못해요.
너무 선량해.
그러게.
진짜 못해요. 진짜 보내면은.
야, 그리고 야, 다리 위치 좀 바꿔. 너네들 붙어있으면 안 돼. 말 너무 많아.
카이가
야, 이렇게 하자. 이렇게 가서 귤에 우석이도 바꾸자. 야, 이렇게 자리 체인지하고.
너네 너무 착해.
아니, 성민이 형이 나, 나만 밀착 마크 했다니까? 나만 계속 이러고 보고 있었어.
야, 너네, 너네 무섭게.
야, 근데 나 성민이한테 소름 돋은 게, 야, 첫 번째 밤에 딱 그냥 규레 선택하자마자 나
응.
어, 나 진짜.
와.
심장이
아니, 근데 물어보고 싶은데 그 왜 처음에 우석이
그러니까 우석이 싫어요?
아니, 우석이 왜냐면 우석이
뭔가, 뭔가 지금 성민이 형을 죽이면은 의심을 받을 것 같고.
아니, 아니.
커뮤니케이션 좀 오래 있었어.
저는 무조건 성민이 형 머리 찍어봤거든요. 아니, 저는 그냥, 아, 너무 약간 좀 형한테 미리 찍어버리니까.
어, 어.
아니 내 김 그냥 바로 찍었거든.
내가 그럴 것 같아서 성민이 의사를 주긴 했어. 얘가 무조건 자일할 것 같았거든. 이 치졸한 친구는 아무래도 속 좁다 너.
와, 진짜 아.
속 좁은 친구는 진짜 으이그
으이그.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잘했잖아요.
으이그. 좋았다.
역시 내 아니키.
성민이 하드 캐리였다.